안녕하십니까. 지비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강의하고 있는 윤선민 강사입니다. 오늘 제가 받은 지문은 고등학생 삼 학년 그리고 고등학생 이 학년 지문을 받았는데요. 이 등급 이상을 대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지문은 어, 이번 능률김 이 과 교과서 이 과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이 글의 소재는 여기 보시면 이제 upcycle이라고 돼 있는데 업사이클링에 관한 얘기입니다. 어, 이 이전에는 이제 작은 사물을 업사이클링 하는 방법이 나왔고 이 글은 이제 좀 더 훨씬 더 큰 사물이 can also be upcycled, 업사이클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German government가 이제 showed us an excellent example. 독일 정부에서 이제 우수한 업사이클링 사례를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밑에는 다 이제 그 사례에 관한 예시입니다. 그 사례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들여다보자면 그 예를 들면 former 이전에 steel plant 강철 공장이 있었었는데 그 공장에 이제 독일 정부가 어, 의미를 부여하게 된 거죠. 그 공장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데 as 뭐로서 a series of useful public structure, 어, 유용한 어, 대중 구조물로서 의미를 부여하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여기 마지막에 보시면 이제 결론이 나오고요. 그 건물과 그 주변 환경에 아, 죄송합니다. 여기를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건물들이 kept their original shapes, 원래 모양은 유지를 하면서 하지만 여전히 뭘 부여받았다? Extra equipment, 추가 설비도 받게 되고 모양도 유지하면서요. 그리고 새로운 디자인도 받게 되는데 그들 주변 환경에 디자인을 받게 됐다라는 예시를 들고 있고요. 이렇게 함으로써 어, 그 건물이나 그 주변 환경이 it's, it's possible to preserve the heritage, the heritage of a place as well as the environment. 환경뿐만 아니라 그 장소의 유적이라는 거는 장소가 이제 남아있다. 옛날 건물이어서 그 남아있는 그 장소를 보존하는 것까지 가능하게 되었다라는 내용으로 끝나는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그리고 자, 첫 번째 체크 포인트는요. 어, 조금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이 독일 정부가 이제 어떤 식으로 업사이클링을 했냐면 rather than destroying the plant's buildings or abandon the entire facility, 부수기보다 그 공장의 건물들을 다 부시기보다 또는 전체 시설들을 다 버려버리기보다 포기하기보다 they decided to give, 주기로 결심했는데 그 건물에다가 새로운 의미를 주기로 했죠. 일련의 유용한 이제 공공 구조물로서의 의미를 부여하기로 했는데요.
제가 사실 여기 부분을 좀 이렇게 의심을 했었는데, 왜냐하면 어, 보통 rather than이라는 거는 전치사 또는 접속사, rather, 어, than은 접속사로도 쓰이지만 전치사로 쓰였을 때 뒤에 동명사가 올 수도 있어요. 다만 여기가 동명사가 맞다면 여기 부분도 병렬로 맞춰줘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이 destroy랑 abandon이 지금 병렬로 이루고 있는 말은 they decided to destroy or abandon 이렇게 연결되기 때문에 저는 destroying을 원형인 destroy로 바꾸는 쪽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요. 어, 여기 보시면 it이 가리키는 것은 이제 주변 환경을 아까 전에 조성한다고 했잖아요. 그 주변 환경이 이제 lan, landscape park, 어떤 공원을 조성을 했는데요. 그 여기서 it은 공원을 말하는 거고요. 그 공원이 has almost five hundred seventy acres of land, 오백칠십 에이커의 땅을 가지고 있고 뭐로 가득 차, 채워져 있냐면 gardens, 정원도 있고 cycling path, 뭐 자전거 길도 있고 and pretty lights, pretty lights, 예쁜 조명도 있는데 밤 조명이요. 뭐에 더하여? 그 공원의 creative repurposed buildings. 여기 creative를 저는 부사인 ly를 붙여서 creatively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형용사와 형용사가 하나의 명사를 꾸민다면 여기서 가운데 콤마를 찍거나 또는 접속사 and가 들어가줘야 별개의 의미가 되고요. 그렇지 않다면 부사가 이렇게 형용사를 꾸미는 형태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creative를 저는 creatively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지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지문의 소재는 또 첫 줄에 보시면 이제 minerals, 광물에 관한 얘기고요. 이 글은 이제 쭉 보시면 여기 바로 예시가 시작되고 있거든요. 제가 항상 예시 앞은 항상 주제문이 언급됐다. 그래서 그 부분을 잘 보라고 항상 강조를 하고요. 여기가 이제 주제문입니다. 한번 읽어보면 이제 natural processes, 자연 과정들이 form, 형성을 시키는데 광물들을 형성시킨대요. 어떻게요? 다양한 방식으로. 즉 자연 과정 속에서 이제 광물들이 여러 가지 방식으로 형성된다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그 예시로 이제 매그마를 이제 예시를 들면서 이 매그마가 이제 식게 될 때, as magma, magma cools, 그 마그마가 식게 되면 그 마그마가 began to combine, 결합을 하게 되고요. 뭐로요? 결국에는 화합물이 조- 어, 형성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이제 다양한 화합물의 원자들이 이제 스스로를 이제 배열시키게 되거든요. 어, 일련의 이제 정돈된 음, 반복적인 패턴을 형성하게 되는데 여기 이제 두 가지의 그래서 예시가 나와 있거든요. 그 어떤 식으로 다양한 어, 다른 방법의 광물을 아, 다양한 광물로 형성이 되냐면 그 두 가지 원인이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두 가지 원인이 나옵니다.
The type and amount of elements present in a magma partly determine which minerals will form. 일단 그 매그마 속에 있는 존재하고 있는 원소들, 원소들의 종류와 양이 어떤 미네랄이 형성될 것인가. 즉 원소와 양이, 어, 원소의 종류와 양이 미네랄의 종류를 결정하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the size of the crystals. 그 크리스탈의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빠르게 the magma가 cools, 식는가에 달려있다. 이렇게 두 가지의 영향력, 두 가지 원인에 의해서 광물이 자연 과정 속에서 다르게 형성되어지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까지 다 예시였고요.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저희가 현무암이나 뭐 화강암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첫 번째, 이제, 아, 세 번째 체크 포인트는요. For example, 예를 들면, 이제 뜨거운 melted, 녹아있는 rock material, 바위 물질, 즉, 뭐라고 불리는 거예요? 매그마라고 불리죠. 그것이 is cooled, 식혀지게 됩니다. When it reaches the earth's surface, 지구의 표면에 그것이 도달하게 되면요. 또는 even if, 심지어 어떨 때조차도요. It's trapped, 갇히게 되더라, 되더라도요. Below the surface, 그 표면 아래에 갇히게 되더라도 어, 식게 되는데 여기 부분을 제가 cools로 바꾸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어, 식히다라는 이 cool이라는 게 타동사도 되고 자동사도 되는데 지금은 마그마가 스스로 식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동사인 cools로 바꾸도록 하고요. 이 부분은 또 다른 부분들을 보셔도 여기도 계속 cools라는 단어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자동사인 cool로 바꾸도록, cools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 체크 포인트는요. 자, 여기 부분을 보시기 전에 제가 여기 this가 가리키는 게 보통 앞문장 내용을 가리키기 때문에 제가 조금 앞문장을 조금만 언급을 하자면 이렇게 매그마가 cools slowly, 만약에 느리게 소, 어, 식어버리면 그 결정체가 자, that form, 형성하게 되는, 형성되게 되는 그 결정체들이 are 어떻게 되어지냐면 일반적으로는 large, 커지게 되는 거거든요. Enough to 뭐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커지냐면 see with the unaided eye, 육안으로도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커지게 되거든요. 이것이 바로 this is why, 뭐뭐한 이유입니다라는 뜻인데 뒤쪽을 보도록 할게요. The atoms have enough time. 그 원자가 충분한 시간이 있는 이유입니다. To move together, 같이 모이게 될 수 있고 그리고 형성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는 이유입니다. 더 큰 크리스탈 결정체로서. 뭔가 많이 어색하거든요. 여기 앞쪽이 지금 결과가 나와 있고 뒤쪽이 지금 원인이 나와 있는데 <laughs> 여기 학원에 이제 Englishman, 집 Englishman <laughs> 강창랑 선생님께서 네, 이 부분 조금 어색하다고 느끼지 않으시나요, 혹시? 그쵸. Because로 바뀌어야 하겠죠? 그래서 제가 this is why를 this is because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여기까지 했고요. 혹시 뭐 다른 질문이라든지 그런 건 없으실까요? 네. 네. 어, 이제 체크 포인트를 좀 설명을 하자면요. 첫 번째 이제 체크 포인트는 일단 destroy를 destroying을 제가 destroy로 바꾼다고 했는데요. 사실 rather than이라는 게 전치사구로 보자면 사실 동명사도 가능하지만 그렇게 되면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destroy이라는 부분이 저 뒷문장에서 누구와 병렬 구조가 되는가, 그렇게 되면 new meaning이나 또는 뭐 다른 단수 명사, 어, 다른 명사와 이제 의미가 병렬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의미가 조금 혼돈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은 they decided to destroy에서 they decided to가 생략이 된 구조이기 때문에 destroying이 아니라 destroy로 바꿔줘야 뒤에 abandon하고도 병렬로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destroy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요. creative 저 부분은 항상 제가 아이들한테 이제 부사와 분사 형태의 형용사 그리고 명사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을 때 어, 굉장히 출제율이 높기 때문에 제가 잘 보라고 하거든요, 항상. 이 부분에 creative라는 형용사가 만약에 쓰이려면 뒤에 buildings라는 명사를 꾸며줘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창의적인 건물들 그리고 제 목적이 다시 부여가 된 건물들 이렇게 두 가지 의미로 봐야 되고, 그렇게 되면 creative랑 repurpose 사이에 and나 또는 and를 대체하는 콤마가 들어가줘야 어법상으로도 맞고요. 지금은 의미상으로도 창의적으로 제 목적이, 부- 어, 목적이 다시 부여된 건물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부사인 ly를 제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제 마그마, 저 cool이라는 단어가 다른 거를 식히다도 되고 또는 스스로 식다도 되지만 지금은 마그마가 다른 거에 의해서 열이 식혀지는 상황이 아니라 스스로 식고 있기 때문에 제가 자동사인 cool로 바꾸고요. 앞에 주어는 매그마가 주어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 저기 매그마가 주어이기 때문에 cools, 즉 material이 주어이기 때문에 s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his is why라는 것은 네 번째 체크 포인트는요. This is why를 제가 this is because로 바꿨는데요.
여기서 this라는 것은 앞문장 내용을 가리키고 보통 this is why는 어, 해석을 쓰자면 바로 뒤에 이제 어, 결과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이제 원인이 나오고요. 네. 그래서 this is why에 여기 앞에 this가 앞문장을 가리키는데 앞문장이 보통 이제 원인이 나오고 뒤에가 결과가 나오고 this is because는 앞에가 결과가 나오고 뒤쪽이 이제 원인이 나오기 때문에 앞뒤 문맥을 따져봤을 때 이 why가 이제 어색하다고 보실 수 있고요. 일단 출제율을 출제율과 난이도를 보자면 일단 this trend 같은 부분, 이 부분은 안 낼 수가 없는 부분이고 이번 강평 때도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됐는데요. 어, 굉장히 출제율이 사실은 좀 높은 부분입니다. 병렬 구조이기도 하고 접속사냐 뭐 전치사로 보느냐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난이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 등급 이상인 아이들이어도 이제 좀 어려워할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사실 저는 출제율을 굉장히 높게 보거든요. 실제로 수능에서 또 ly 저 부사 부분이 한, 부사 부분을 항상 출제하기 때문에 굉장히 제가 아이들한테 강조하는 부분이고 대신 난이도는 크게 높지는 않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동사와 타동사의 차이이기도 하지만 본문에 cause라는 단어가 어, 많이 나와 있어서 쉽게 찾았을 텐데 자동사 문제로 자동사 타동사 문제는 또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출제율을 높게 보고요. 다만 난이도는 많이 높지 않았다. 그다음 네 번째는 당연히 <laughs> 자주 출제되지만 고이, 고삼에서는 이렇게까지는 쉽게 출제가 되진 않고요. 출제가 된다고 해도 아이들이 굉장히 쉽게 또 찾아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